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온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같이 읽습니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어, 성도님들 시간이 진짜 빠른 것 같습니다. 이제 십이월 중순도 됐고 제가 삼십 대에 새순교회에 왔는데 이제 사십 대도 됐고 어, 제가 건강했는데 노안도 오고 그래서 찬송가 가사가 잘 안 보여서 <laughs> 자꾸 실수를 하네요. 어, 진짜 안 보이네요. 그 성도님들이 악보 크게 뽑아달라고 하셨던 그 말씀들이 너무 공감이 되기 시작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우리 성도님들 여행을 가시면 그 여행지에서는 어때야 되죠? 즐거워야 돼요. 제가 얼마 전에 굉장히 임팩트 있게 들은 말 중에 하나가 여행은 억텐이다 예요. 여행은 억텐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행은 억지로 텐션을 끌어올려야 한다 라는 말이에요. 억지로 텐션을 끌어올려야 그 저 사람에 대한 배려다. 함께 여행 온 사람에 대한 배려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라면 먹고 싶어? 그래, 라면 먹자! 와, 맛있겠다! 와, 이렇게 라면을 먹어야 된대요. 그래야 함께 여행 온 사람이 같이 즐겁고 행복하고 그 여행에 대한 기억도 좋게 남는다는 거예요. 어, 좀, 좀 우스갯소리 같지만 좀 다 공감되지 않으십니까? 여행은 억텐이다. 억지로 텐션을 끌어올려야 된다. 여행 is 억텐. 네. <laughs> 어, 여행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전에 청년 시절에 제가 친구들과 함께 넷이서 여행을 간 적이 있어요. 근데 여행 스타일이 너무 다른 거예요. 세 명은 무계획 여행을 좋아하고 한 명은 계획적인 여행을 좋아해요. 어, 한 삼 박 사 일 여행이었는데 마지막 날은 각자 여행했어요. 그 서, <laughs> 서로를 배려하지 않고 자기 스타일대로만 여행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계획적인 친구 그 한 명이 삐져가지고요, 혼자 여행을 했어요. 나머지 셋은 또 따로 하고요. 그마저도 배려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정말 아름다운 곳이었고 자연이 너무 좋은 곳이었고 지금 생각하면 또 가고 싶을 만한 그런 곳인데도 그 여행지에 대한 기억이 굉장히 안 좋아요.
그 다투었기 때문에, 싸웠기 때문에, 서로 맞지 않은 것 때문에, 서로 손가락질했기 때문에 그 여행에 대한 기억이 좋지 않은 거죠. 어느 순간 아름다운 경치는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요, 그냥 그 갈등으로 인한 무거운 공기만 남아 있었습니다. 함께하는 공동체 안에 어우러짐이 깨지면 발생되는 일이 이러한 일 같은 거죠. 어우러짐이 깨진 공동체는 아무리 좋은 곳에 있고 아무리 좋은 것을 누릴 수 있는 상황이어도 그것을 전혀 소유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어, 우리 신앙 공동체도 그렇죠. 우리 안에 연합, 그 다음에 어울림, 이게 깨지게 되면 하나님과의, 하나님과의 그 관계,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예배에 집중하기보다는 그 관계의 문제에 집중해서, 그 갈등에 집중해서 서로 참 힘들고 무거워지는 상황들이 발생하곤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요, 우리 성도들이 하나 되어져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너무나도 아름답게 그려져 있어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를 소망하고 내가 그 신앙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서로를 섬기며 아껴주는 주님의 제자 되기를 결단하는 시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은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을 그리고 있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다 같이 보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아멘. 어, 말씀의 시작을 보라 하고 시작해요. 보라. 청중들의 시선을 주목시키고 있어요. 그럼 보, 어, 다시 말하면 성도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하고 부르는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에 나와 있는 형제 자매들이 연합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다 여기 한번 보세요 하고 부르고 있는 거죠. 자, 여기에 나오는 이 형제라는 표현은요, 남자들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형제와 자매를 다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에서는 그 얼마나 아름답고 즐거운가, 형제 자매가 어울려서 함께 사는 모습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형제라는 말 안에 형제와 자매가 함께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형제라는 말은요, 그냥 혈통적으로 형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 언약 공동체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언약 공동체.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에 의해서 맺어진 사람들을 전부 언약 공동체라고 말하죠. 즉 다시 말하면 지금 여기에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우리가 한 언약 공동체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매어진 관계, 하나님의 언약 아래 매어진 관계, 우리가 언약 공동체, 서로 형제 자매가 되는 겁니다. 자, 옆에 계신 분들이 제 형제이고 자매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자, 그럼 이 언약 공동체가 어떻게 하고 있나요? 연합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연합한다. 어, 연합한다라는 것을 다른 말로 하면 어울림이에요. 어울림. 음. 어울림의 사전적 의미는 두 가지 이상의 것이 서로 잘 조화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이 지금 서로 잘 조화를 이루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모습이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이다 라고 성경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화를 이루며 함께하는 공동체는 선하고 아름답습니다. 그럼 반대로 어울림을 깨트리는 모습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욕심, 교만, 미움, 정죄 이런 거지 않습니까? 어, 욕심, 교만, 미움, 정죄 이런 것들은 어울림을 깨, 깨지게 만들죠. 이런 욕심, 교만, 미움, 정죄 등 이 어울림을 깨지게 하는 것들은 무엇으로부터 출발하나요? 자기중심적 사고에서 출발을 하죠. 나밖에 모르는 생각, 내 이익, 그 다음에 어, 자신의 우월, 우월성, 내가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것, 그 다음에 나의 경험과 지식과 이것으로 누군가를 판단하는 것, 정죄하는 것, 이것들로부터, 이런 자기중심적인 생각으로부터 이러한 것들이 시작이 됩니다. 자기중심적 상-, 생각에서 출발한 이런 것들이 어울림을 깨고 파괴하는 것입니다. 연합을 파괴하는 것이죠. 이 어울림이라는 가치는 참 우리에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앞에서 제가 나, 말씀드렸던 그 예화처럼 아무리 아름다운 것이 앞에 있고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 우리 앞에 있다 한들 어울림이 깨진 상태라면 그곳이 아름다운 곳입니까? 그 음식이 맛있나요? 어, 그런 곳에서 아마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체할 것 같습니다. 예, 절대로 어, 좋은 것이 아니죠. 안 좋은 기억과 불편한 마음으로 기억되게 됩니다. 어, 최근에 우리가 어울림 한마당을 하지 않았습니까? 어, 성도님들 그 어울림 한마당 기억나시죠? 얼마 전이라서 다 생생히 기억나실 거예요. 어떤 기억으로 남아 있으신가요? 저는 너무 행복했습니다. 너무 행복했어요. 그날 유독 그 커피도 맛있고 유독 붕어빵도 <laughs> 맛있고 떡볶이는 왜 이렇게 맛있는지 제가 좋아하는 두끼 떡볶이를 이겼습니다. <laughs> 너무 좋고 행복한 시간들이었는데요. 왜 그게 좋고 행복하게 기억에 남아있을까요?
시무집사회를 중심으로 당회가, 권사회가, 다음 세대가, 또 웨이브가 서로가 서로를 섬기고 헌신했어요. 기쁘게 섬기고 헌신했어요. 왜 나만 이래? 왜 나만 이러고 있어가 아니라 서로가 너무 기쁘고 감사하게 그 일에 동참했던 거예요. 그 서로를 생각하고 섬기고자 했던 그 마음이 연합되어져서 우리가 아, 기쁘다, 행복하다 하는 기억들이 남게 되는 거죠. 자기중심적 판단과 행동이 난무한 것이 아니라 서로를 돕고 섬기고자 하는 마음, 그 하나됨, 그 어울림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기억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어울림은 이렇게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가치를 갖게 합니다. 어, 어울림에 대해서 이 절에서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이 절 말씀도 다 같이 보겠습니다. 머리에 있는 아멘. 어울림의 아름다움을 기름의 이미지로 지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기름은 무엇인가요? 일반적으로 번영, 환대, 기쁨 이런 것들을 상징적인 표현으로 성경에서 기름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사용되고 있는 이 기름은 그냥 일상적인 그런 기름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기름은 보배로운 기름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보배로운 기름이 아론의 머리에 부어지고 있습니다. 아론은 어떤 사람인가요? 아론? 모세의 형 아론? 네. 저의 형 아론은 어떤 사람인가요? 네. 아론은 제사장이에요. 그렇죠? 제사장. 제사장인 성경에서 기름 부음 받는 사람, 제사장, 왕, 선지자 중 한 명이에요. 이 세 사람의 공통점, 공통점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시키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기 위해서 선택하셔서 기름 부어주시고 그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주신 거예요. 제사장, 왕, 선지자. 제사장 아론에게 기름을 붓고 있는데 그 기름이 어떻게 됩니까? 수염을 타고 흘러서 옷깃까지 흐르고 있어요. 이 이미지는 머리에서 흘러서 온몸을 뒤덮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름의 의미가 충만하게 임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냥 머리에 잠깐 묻어 있는 것이 아니라 충만하게 온몸을 그 보배로운 기름이 뒤덮고 있다를 보여주고 있어요.
기름이 풍성히 부어짐으로 아론은 제사장의 직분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권위와 능력이 풍성히 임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또한 그 기름의 향기가 풍겨져 나가고 있다는 것도 우리가 이 이미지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연합한다라는 것, 함께하고 어우러진다는 것은 단순히 함께 모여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정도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거룩한 향기가 풍겨져 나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와 사랑의 향기가 온 땅에 풍겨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연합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함께할 때 우리를 통해 무엇이 드러난다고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향기가 풍겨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미지는, 이 이미지는 일 절에 선하고 아름다운 고와 또 함께 연결되어지고 있어요. 자, 언약 공동체의 연합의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에 대해서 우리가 삼 절을 말씀을 통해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삼 절 말씀 다 같이 보겠습니다. 헐몬의 이슬이, 아멘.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이슬은요, 이 당시에 생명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슬. 어, 특히 헐몬의 이슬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이슬의 양을 갖고 있어요. 어, 이 이슬이 내리면, 이슬이 내리면 완전히 온 몸이 다 젖어버렸대요. 어, 한번 이슬이, 헐몬의 이슬이 한번 내리면 천삼백이십사 밀리미터가 내린대요. 천삼백이십사 밀리미터가 이슬로 내린대요. 거의 소나기 수준 아닌가요? 장마철 소나기 수준? 그렇게 내린대요. 그래서 한 주석가가 이렇게 설명해요. 밤사이에 내린 헐몬의 이슬은 너무나 많아서 여름밤에 그곳에서 야영한 사람들은 마치 소나기를 맞은 것 같은 느낌을 받는다 라고 실제적으로 이렇게 주석을 하기도 해요. 어, 이슬로 소나기를 연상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슬로. 그 제가 어린 시절에 학교를 이렇게 가다 보면 그런 길이 있었어요. 지금 생각하면 그 핑크뮬리 같은 풀이 이렇게 나 있었고 옷으로 그것을 이렇게 싹 스치면서 지나가는 길이 있었어요.
어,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 저는 이렇게 좀 시골에 살았는데 그 시골길에 그 핑크뮬리가 쫙 길을 덮고 있고 그거를 가로질러서 이렇게 걸어가야 돼요. 어떠신가요? 굉장히 낭만적이시죠? 그쵸? 낭만적인데 그 앞에서 아이들이 어떻게 했는 줄 아세요? 가위바위보. 가위, 무엇을 위해서 가위바위보 하냐면 누가 먼저 지나갈까 하고 가위바위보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를 지나가면 그 이슬에 바지가 싹 젖어가지고 굉장히 눅눅하고 찝찝합니다. 그래서 가위바위보 진 친구가 맨 앞에 지나가는 거예요. 이슬을 다 털고. 그래서 가위바위보를 했던 거예요. 근데 그 이슬도 눅눅한데 헐몬의 이슬은 온몸이 다 축축해지는 거예요. 완전히 적셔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엄청난 양의 이슬이 어디에 내린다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나요? 시온, 거기에서, 거기에 이슬이 내립니다. 시온의 산들에 내립니다. 형제 자매가 연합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 언약 공동체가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온전히 예배드리는 그곳에 풍성이 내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형제가 연합하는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어요. 우리의 어우러짐, 연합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향기를 풍기며 사역합니다. 또한 생명이 풍성히 임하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연합의 선하고 아름다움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삼 절 후반절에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하나님께서 복을 명하십니다. 그런데 그 복을 받는 위치, 정확하게 그 위치를 거기서라고 지목하고 있어요. 시온, 시온, 예배하는 곳, 그곳을 지목하고 계신 거예요. 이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단순히 연합하고 잘 지내는 것, 그냥 사이좋게 지내는 것으로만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이 나타날 수 없다. 그것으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다. 또한 복을 받는 것으로 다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복을 받고 선하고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연합하여 잘 어우러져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순 모임을 해요. 우리가 삼삼오오 이음 모임을 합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무엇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 모임이 무엇이 돼야 돼요? 예배가 돼야 돼요. 그냥 사이좋게 지내고 어우러지고 즐겁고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하나님이 드러나야 되고 그것이 예배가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예전에 제가 어 예전에 다른 교회에서 청년부 사역을 할 때 있었던 일인데, 청년들이 이 부 순서로 호프집을 간대요. 이 부 순서로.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청년들이 순모임을 하고 이 부 순서로 나이트에 가겠대요. 클럽에 가겠대요. 충격적이었어요. 하나님 안에서 연합된 모임은요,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네. 우리가 함께 예배할 때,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할 때 하나님의 복이 우리 안에 헐몬의 이슬처럼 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력이 우리 안에, 그리고 우리 공동체 안에 더 나아가 이 지역과 온 나라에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할 때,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할 때, 그때 헐몬의 이슬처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고 사랑의 향기가 풍겨져 나아가는 것입니다. 언약 공동체 안에 연합을 통해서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그 사랑의 향기를 풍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연합을 파괴하는 나 중심적인 사고를 버리고 겸손과 섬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 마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뭐 나 한 사람 갖고 되겠어? 저 사람들은 안 그러는데 뭐 나 혼자 그렇게 한다고 뭐가 되겠어? 하는 생각을 하시는 분 계십니까? 어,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참기름 빠진 비빔밥 드셔보셨나요? 세상 맛없습니다. <laughs> 혹시 그 겨자가 빠진 초밥 드셔보셨나요? 그렇게 비리고 맛없을 수가 없습니다. 참기름은 몇 방울 들어간 거고 겨자는 진짜 눈곱만큼 들어갔는데 그 음식의 맛 전체를 바꿔내죠. 그쵸? 어, 예전에 제가 비빔밥 먹는데 아, 이 맛이 왜 이러지? 그래서 참기름 두 방울 넣었더니 어, 왜 이렇게 맛있지? 로 바뀌더라고요. 이거 왜 이렇게 비리지? 겨자 살짝 올리면 어, 왜 이렇게 맛있지? 로 바뀌는 거예요. 성도님들, 나 한 사람은요 참기름인 거예요. 나 한 사람은 겨자인 겁니다.
겨자 좀 그런가요? 참기름은 좀 좋아 보이는데. <laughs> 그래요. 우리 한 사람이 이 공동체 안에서 나 한 사람이 변화되면요, 전체 공동체의 향기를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겨자가 되면 그 안 좋은 향기와 밋밋한 맛을 없애고 단맛을 더 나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 사람, 나 한 사람 보이지 않아요. 나 한 사람 아무런 영향력도 없습니다. 그런데 사명을 다해 연합하고 헌신하며 예배하는 나 한 사람은 공동체의 향기를 바꾸고 있는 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공동체 전체의 향기를 바꾸며 선하고 아름다운 예배 공동체로 세워나가는데 귀 쓰임 받는 주님의 도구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단하시고 예배 공동체를 위해서 예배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선하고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세요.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시편의 말씀에서 나오는 이 하나가 되어 예배하는 이들처럼 우리가 아름다운 모습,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연합하여 예배하기를 우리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그 연합의 선함과 아름다움과 복됨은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 받은 풍성한 은혜가 우리 교회 가운데 그리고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흘러가고 그 은혜가 지역과 사회 가운데 선포될 것입니다. 연합의 도구로 귀 쓰임 받기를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성도의 연합과 아름다운 교제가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